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큐티 본문은 여호수아 2장 15절부터 24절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23절, 24절 말씀. 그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아가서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을 고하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방금 읽은 구절은 이 말로 시작합니다. 그 두 사람. 그 두 사람이 누구입니까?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여리고에 정탐꾼을 보냈던 두 사람. 그런데 누군가 이 사실을 알려줘서 여리고 왕이 군사를 보냈는데 라합이 숨겨주어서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던 이 두 사람. 이 두 사람이 이제 산에서 내려와서 여호수아 앞에 와서 이제 보고를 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겪은 모든 일을 고하고, 겪었던 모든 일을 이야기했다는 거죠. 그런데 겪은 모든 일을 하면서 정탐의 결과를 어떻게 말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은 하나님께서 우리 손에 주신 땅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뒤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소문을 듣고 간담이 녹았습니다. 겁먹고 있습니다. 라고 보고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보고를 가만히 읽을 때 이 두 명의 정탐꾼이 여리고성에 가서 만난 사람은 라합밖에 없습니다. 모든 주민을 만나지 않았다고요. 그리고 모든 주민을 만나면 들킬 것이기 때문에 말한 기록이 없습니다. 그냥 라합의 집에 숨어 들어갔는데 라합이 숨겨주어서 그 줄을 따라서 산으로 가서 한 3, 4일 숨어 있다가 지금 여호수아 앞에 온 거라고요. 라합밖에 만나지 않아요. 그런데 라합과의 대화 속에서 라합이 말했습니다. 우리는 당신들의 이야기를 듣고 홍해를 건넌 일, 애굽에서 나온 일, 그리고 모든 일을 듣고 나서 우리가 지금 겁에 떨려 있습니다. 라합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은 겁니다. 근데 그 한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가나안에 사는 백성들의 반응을 알게 되었다. 저는 오늘 이 이야기를 이렇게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귀한 메시지를 주시는데 바로 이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을 통하여 많은 사람의 반응을 알게 하신다. 하나님은 한 사람을 통하여 많은 사람의 반응을 알게 하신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도와줄 때 모든 사람의 반응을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누군가를 도와줄 때 한 사람이 눈물을 흘리며 고마워하고 잊지 못하고 감사할 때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는 거죠. 아, 이 일을 하나님께 좋아하시는구나. 그리고 이렇게 다른 사람을 도와줬을 때 사람들이 힘들 때 도와준 이 사실을 기뻐하고 감사하고 잊지 못하는구나. 저는 목회자로 설교를 합니다. 그때 설교를 듣는 한 사람이 눈물을 흘리며 그렇게 은혜 받는 모습을 취할 때 그 한 사람을 통해 많은 사람의 반응을 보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그리고 열심을 더 내게 만들어 줄 때가 많죠. 모든 사람의 반응을 다 알 수는 없지만 때때로 하나님은 당신에게 한 사람의 편지, 한 사람의 이메일, 한 사람의 카톡, 한 사람의 얼굴 표정, 한 사람의 삶의 변화, 그리고 한 사람의 당신을 향한 감사를 이렇게 알게 하면서 당신의 가슴 가운데 불을 지필 때가 있습니다. 오늘 그 한 사람의 반응을 눈으로 볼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당신에게 그 아름다운 반응을 보여주셔서 지치고 힘든 사람이 있다면 다시 당신의 가슴 가운데 열정이 불이 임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적용기도, 한 사람의 아름다운 반응을 통하여 많은 사람의 반응을 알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눈을 열어 하나님의 역사의 아름다운 반응을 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한 사람을 통해 다른 사람들의 반응을 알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힘과 용기를 주셔서 다시 한번 뜨겁게 헌신하고 달려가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